딱 도착하고 나니까 해주시기도 하고 제 원래
영상 촬영해 주신 대로 보여.
그걸 믿고 이제 저도.
안녕하세요, 모니카 하성현입니다. 오늘 날씨가 굉장히 추운데요. 십이월 중순에 영상을 촬영하고 있으니까 더 추워질 것 같습니다. 이 영상 보시는 분 여러분들 모두 감기 조심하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 전해드리면서 오늘 출고 후기 영상 이어서 가보도록 해보겠습니다. 그간 모니카에서 출고 후기 영상이 편집이 시간이 굉장히 많이 할애가 돼서 이제는 간단 명료하게 출고 후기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모니카 출고 영상 다시 리마인드가 돼서 영상 촬영하고 있는데 그 첫 번째 주인공은 바로 비엠더블유사의 정통 SUV X5 차량 출고 후기 영상입니다. X5 같은 경우는 일억이 넘는 신차 가격을 갖고 있다 보니까 굉장히 고가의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BMW 삼 시리즈와 더불어서 세그먼트 왕자라고 할 수 있는 X5 차량이다 보니까 BMW 자동차사에서 굉장히 공들여서 만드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서스펜션은 물론이고요, adaptive 엘이디 라이트는 물론 각종 옵션이 최상위 등급답게 굉장히 다양한 옵션으로 가득합니다. 특히나 내부로 넘어가게 되면 크리스탈 기어 노브가 디자인적으로 비주얼적으로 굉장히 많은 이들을 설레기도 했죠. 그리고 고객님이 구매해주신 X5 차량도 안내해 드려보도록 해봐야겠죠. 이십 년식에 일만 킬로도 안 탄 구천 킬로미터 완전 무사고 일 위 신조 차량이기도 합니다. 구매해주신 고객님 같은 경우는 기존 싼타페 더 프라임 차량을 판매하시면서 X5 차량을 구매해주신 차대차 계약을 진행해 주셨고요. 기존에는 X5가 일 순위가 아니었어요. 사실 BMW 에스 식스가 일 순위 차량이었는데 아무래도 가격대가 맞지 않다 보니까 눈높이 조금 낮춰서, 조금 낮춘 것도 아니죠. 정말 낮춰서 X5 차량을 구매해 주셨습니다. 또 추가적으로 X5를 보면서도 엑스포도 생각을 해보셨는데 엑스포랑 엑스파이브랑 비교 견적을 하다 보니까 가장 결정적으로 X5 차량을 구매한 이유는 가격도 있겠지만 내부에 대한 공간성이 있어서 X5가 선택이 되었어요. 자, 그러면 오늘 X5 출고 후기 영상 인사는 접어두고요. 고객님이 구매해 주신 차량 외부와 내부 안내해 드리고 마지막에는 고객님과의 인터뷰까지도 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가시죠. 네, 고객님이 구매해 주신 X5 차량입니다. 아무래도 M 스포츠팩에 들어가 있다 보니까 일반적인 엑스파이브라 범퍼랑 뭐 휠, 핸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차별화해 둘 수 있고요. X5 같은 경우는 정통 에스유브이다 보니까 또 보게 되면 진짜 남자들이 좋아하는 이미지로 가득합니다. 예컨대 뭐 직선적인 디자인이라거나 큼지막한 디자인들, 이런 것들은 진짜 남자분들 혹은 여성분들도 좋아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놨기 때문에 왜 BMW X5가 정통 에스유브이의 세그먼트 최강자라는 건지 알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adaptive 엘이디 다 들어가 있고요. 그릴 같은 경우도 BMW 상징이죠. kidney 그릴이 잘 들어가 있어서, 근데 엑스파이브는 이 돼지코라고 하잖아요. 더 커졌어요.
이게 크면 클수록 좀 이쁜 건지 모르겠지만 아무래도 신차 효과가 있어서 그런지 제 눈에 굉장히 한없이 이뻐 보이기까지 합니다. 이어서 뭐 안개등이나 뒤에 aerodynamic 쪽, 에어댐 쪽도 굉장히 깔끔한 상태를 자랑하고 있는 것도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일단 휠 같은 경우도 굉장히 깔끔합니다. M 스포츠 팩이기 때문에 들어가는 휠도 한 몫을 하고요. 뭐 전체적인 넓은 부위인 측면부를 보게 되더라도 깔끔하다는 건 알 수 있겠죠. 좋아요. 선텐도 일반 선텐 아니라 또 반사 선텐으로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고객님도 좋아하셨던 것 같습니다. 해당 차량 같은 경우는 워낙 고가인 차량이어서 상품화를 굉장히 기가 막히게 시킨 것도 있겠지만 차량에서 주는 아우라가 일반 차량과는 사뭇 다르다는 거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또 마찬가지로 신형으로 넘어오게 되면서 대도등 쪽도 좀 얄쌍하게 빠졌잖아요. 길게. 이 부분도 BMW 신형이냐 구형이냐라는 것도 판단할 수 있는 디테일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해당 차량은 마찬가지로 파워 트렁크도 들어가 있고요. 에스유브이에 파워 트렁크가 있으면 굉장히 편할 수 있죠. 넓은 내부 공간도 자랑하고요. 짠! 파워 트렁크 버튼도 이쁘게 잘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운전석 쪽을 봤는데 조수석도 볼 수 있도록 해봐야겠죠? 조수석 쪽 라인도 문콕 하나 없이 생각할 수 없이 깔끔한 부분이라는 것을 깔끔하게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영상 빨리 찍어야 될 것 같아요. 우리 고객님이 기다리고 계셔서 <laughs> 빨리 인터뷰 해드리고 차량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내부 한번 보도록 해볼게요. 네, 이어서 X5 내부도 한번 보고 있는데요. 일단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M 스포츠백이다 보니까 M 핸들이 이쁘게 잘 들어가 있죠. 이것도 굉장히 깔끔하고요. 제가 또 X5 굉장히 좋아하는 이유가 굉장히 또 내부에 대해서 신경 많이 쓴 게 바로바로 보이다 보니까 더욱더 좀 개인적으로 사랑하는 차이기도 합니다. 보시게 되면 계기판 자체가 기가 막히죠. 저 신차 스티커도 아직도 붙어 있어요. 이 만 킬로도 안 탄 차다 보니까 일부러 안 뗐거든요. 고객님 보여드리려고. 그래가지고 계기판도 스티커 채도 벗기지 않은 채로 신차급 컨디션을 자랑하고 있다는 걸 알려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계기판도 일반 계기판이랑 달리 굉장히 클러스터 계기판으로 차별화 둘 수 있겠죠. 핸들 상태 같은 경우는 볼 것도 없죠. BMW 로고와 함께 그립감 좋게 M 핸들도 들어가 있는 모습도 확인할 수 있을 것 같고, 내비게이션 창은 좀 더 한층 넓어졌습니다. 굉장히 깔끔한 모습 들어가게 되고요. Around view까지도 나오고 우측에는 around view, 좌측에는 후방 카메라 이렇게 세팅이 가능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외로는 에어컨 송풍구나 각종 트립들을 확인할 수 있는데 그 부분도 굉장히 깔끔하고요. 마찬가지로 ambient light 부분도 있어서 차에 대한 분위기가 좀 한층 상승할 수 있겠죠. 이 차량의 자랑, 바로 크리스털 기어 노브입니다. 요것 때문에 이제 많은 남성분들 마음이 좀 설레기도 했죠. 하, 이거 진짜 한 작품 같아요.
이 BMW 제가 완전 사랑하는 게 차량을 진짜 예술적으로 만드는 것 같아서, 어떤 자동차 회사에서 기어 노브를 이렇게 명품에 나오는 보석처럼 만드는 생각을 할까요? 시동을 좀 끄고 소리가 좀 잡음이 들리면 안 되니까요. 시트 상태를 보게 되더라도 저는 개인적으로 BMW 시트가 가장 좋더라고요. 독일 삼 사에서. 그런 것 때문에 시트도 굉장히 좋은 상태 자랑하고 있고요. 뭐 전체적인 내부를 이렇게 보게 되더라도 굉장히 깔끔한 내부인 것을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서 고객님이 구매해주신 X5 차량 소개 영상을 마무리하고요. 고객님과 인터뷰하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모니카 하성현입니다. 오늘 X5 차량 산타페 판매해 주시면서 구매해 주신 고객님 바로 옆에 계시는데요. 우리 고객님과 간단한 인터뷰 해보면서 오늘 X5 차량 출고 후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해보겠습니다. 우리 고객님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시고 연락을 주셨는지 그런 점도 궁금하고요. 또 계약이 했는데 어떠셨는지 또 그런 소감이나 또 계약을 하면서 어떤 점이 좋았는지 그런 것도 말씀해 주시면 저희가 큰 힘이 되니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이번에 X5 구매하게 된 사람인데요. 어, 팀장님이 이렇게 제가 원하는 차량이 있어서 어, 원활하게 리스트 짜 주셔가지고 그 토대로 이렇게 좋은 차를 구매하게 돼서 너무 좋고요. 어, 할부 같은 경우는 제가 한도가 이렇게밖에 안 나오는데 오천밖에 안 나오는데 이렇게 시원, 어, 아, 힘 쓰셔가지고 알아서 이렇게 해주셔가지고 너무 그런 점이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같이 와주셨던 고객님 친구분도 또 모니카를 좀 윤-, 눈여겨보시더라고요.
아, 예.
친구분, 네, 친구분도 잘 구매를 해주시면 좋겠고. <laughs> 그러면 여기서 인사 같이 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